알리발 진짜 쓸모있는 도구 모음, 캠핑 DIY 수질까지 한방에 해결. 사람마다 인생의 불편함을 느끼는 순간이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최근에 딱 세 번, 아, 이건 진짜 장비 없으면 안 되겠다 싶은 순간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건진 이 세 개 도구가 제 문제를 해결해줬습니다. 그 썰 한번 풀어볼게요. 캠핑 갔는데 새벽 공기, 솔향기. 분위기는 미쳤는데 문제는 딱 하나. 커피가 없어요. 원두 챙겼고 텀블러도 있는데 정작 에스프레소 머신이 없으니까 물 끓여서 믹스커피 마시자니 그건 캠핑이 아니라 군대죠. 그때 찾은 게 이 카펠페 무선 에스프레소 머신. 배터리 충전식 파치 캡슐도 원두도 가능, 파치 가방에 쏙 들어감. 지금은 이거 없으면 캠핑 안 갑니다. 커피는 삶의 질입니다. 캠핑이라고 예외 없습니다. 집 구조 바꿔보겠다고 단열 폼보드를 직접 재단하기 시작했는데 커터칼로는 잘리긴 하는데 엉망이에요. 가루 날리고 절단면 울퉁불퉁하고 정밀한 재단은 불가능. 그러다 이걸 발견했어요. 전기 핫 나이프 폼 커터. 전기로 열 발생 파이처 공랭식이라 장시간 사용 파이처 이백이십 볼트 일반 콘센트, 호환 단열재, 모형, 피브이씨 보드까지 깔끔하게 컷. 그 이후로 공작할 땐 무조건 이걸로 시작합니다. 특히 DIY 유튜버나 인테리어 쪽은 이거 하나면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집에서 키우던 물고기 어항은 항상 깨끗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자꾸 한두 마리씩 죽어나가더라고요. 물이 탁한 것도 아니고 필터도 새 건데 왜 그럴까 싶어서 검색해보니까 수질 수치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산 게 이 사 점 오 점 칠 in one 디지털 수질 측정기, pH, TDS, 염도, 온도, 오알피까지 실시간 측정, 백라이트 플러스, auto off 기능, 수족관, 수경재배, 양식장 전용 툴로도 많이 씀. 이거 이후로는 수치 보고 바로 물갈이 스케줄 잡습니다. 물은 맑다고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요즘은 어떤 분야든지 장비 하나가 사람을 살립니다. 캠핑을 제대로 즐기고 싶으면 무선 에스프레소 머신, DIY 공작 퀄리티 높이고 싶으면 전기 핫 나이프 수족관, 양식 정수기까지 체크하고 싶으면 디지털 수질 측정기, 이 세 개 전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발견한 가성비 장비입니다. 설명란에 링크 있으니까 직접 확인해보세요. 진짜로 이건 사는 순간부터 일상이 바뀝니다.